네이버 웹툰 비즈니스. 안녕하세요. 네이버 웹툰 비즈니스 별별 거 다 쓰는 하리하리입니다. 예, 오늘은 저기 네이버 웹툰 비즈니스일 거고요. 좀 문항 한번 보겠습니다. 아, 문항 좀 보자, 이씨. 존나 느리네, 씨. 자, 네이버 웹툰 해당 직무 전환 동기. 이 친구가 요청한 게 사업 직무 쪽이에요. 사업 직무 좀 보면, 아우, 느려, 이씨. 자, 일단은 만화 웹툰 좋아하고 덕력에 자신 있어요. 참고로 전 덕력은 없어요. 그냥 자소서 덕질은 좀 한다. 자소서 덕질. 자소서를 좋아하는, 자소서 매니아죠. 그쵸? 일단, 담당 업무, 웹툰, 웹소설, IP를 활용한 2차 저작물 사업을 기획 관리하고 사업화에 적합한 신규 작품 발굴, 웹툰 및 웹소설을 활용한 신규 사업 발굴, 각 사업의 BM 개선 및 사업 분석, 컨텐츠를 활용한 2차 파생 시장 및 사업에 관심 있으신 분, 컨텐츠의 가능성을 포착하는 인사이트가 있으신 분. 딱 나죠. 왜 이 새끼는 또 딱 나라고 또 주장을 하는가? 비슷한 경험을 해본 게 있거든요. 미리네 운동 어떻게 바꾼지 보세요. 미리네 운동을 통해 2차 저작물 시장에 대한 가능성을 경험했고, 좀 더 넓은, 큰, 좀 더 다양한 가능성을 제 손으로 확장시키고 싶은 생각에 지원을 결심했습니다. 미리네 운동은 기부의 대중화라는 좋은 취지의 캠페인이었습니다. 이 캠페인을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 저를 포함한 운영진에서는 미리네라는 별 모양의 캐릭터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캐릭터를 모금함이나 모금함 포스터 등에 붙였고, 실제로 페스티벌 때는 저를 비롯한 서포터즈들이 그 별 모양의 헬멧을 쓰고 거리로 나가기도 했습니다. 그죠? 아마 좀 더 제가 그 조직 내에서 활약했다면 2차 저작물 시장과 관련해서 아이들에게 좋은 취지를 좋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미리네 게임 등을 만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확실한 매력을 갖고 있는 아이템 하나가 만들어내는 여러 가지 가능성을 목격한 만큼 네이버 웹툰에서 제가 기대하는 바도 큽니다. 그전에는 이리네란 캐릭터 하나만 갖고 그것을 파생시킬 방안을 고민했다면 이곳에서는 셀 수 없이 많은 매력적 만화들, 웹툰 속 캐릭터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시 오셨네요. 36살님. 이 캐릭터들을 단순히 웹툰 한 편을 사업화를 고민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웹툰들끼리의 콜라보레이션 등 이전에 시도하지 않았던 않았던 도전들을 하며 도전들을 통해 네이버 웹툰의 더 큰 발전을 도모하는 사업직무 전문가가 성장하고 싶습니다. 도 오져요, 그쵸? 그쵸. 캠페인 속에서 발견한 캐릭터의 가능성, 발견한 IP 비즈니스의 캠페인 속에서 미래를 발견하다. 나 진짜 너무 잘 쓰는 것 같잖아요, 서현 여사님. 나 진짜 너무 잘 쓰는 것 같아요. 잘 쓴다면 꿀쟁각 한번 눌러주세요. 회사원인 거 알아요. 우리 담당인 거. 보자. 이렇게 634자 끝났어요. 다음. 웹툰은 웹소설이 여러 사업 분야에서 각광을 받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일단 이것도 내가 또 방법이 있죠. 한류 문화 연장선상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우리나라의 아이돌 가수들이 K-팝이라는 기치 아래 세계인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가수들을 캐릭터화해 만들어진 굿즈는 세계인의 마음뿐만 아니라 지갑도 열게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나라 문화산업에서는 대대로 매력적인 캐릭터를 상업화하는데 능합니다. 상업화하는데 능합니다.
네이버 웹툰도 웹툰 속 작품들 하나하나에 깃들여져 있는 하나하나에는 캐릭터의 향연이 가득합니다. 그 캐릭터를 뿐만 아니라 웹툰의 팬들 사이에서 드라마화, 영화화 할 때 했을 시 어떤 연예인을, 어떤 배우를 가상으로 캐스팅하면 좋을지 갑론을박이 펼쳐지기도 합니다. 웹툰과 웹소설의 썰이 한류문화 만날 때 만들어질 시너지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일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역사적으로 스토리텔링을, 잠시만요. 경기 인천은 아닌데. 그 시발점은 역시 단군 신화입니다. 단군 신화 속에서도 곰과 호랑이가 사람이 되기 위해 쑥과 마늘을 먹는다는 기발한 상상이 곁들여져 있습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고대 신화인, 뭐였더라? 송중기 나온 건데? 고대 신화 중 하나인 아스달 연대기를 드라마로. 안녕하세요.
지금 빨리 주인공 남자의 벙커스가 나와야 제가 말을 시작해요.
느낌이 싸하네요. 느낌이 싸하네요. 느낌이 싸하네요. 느낌이, 등골이 오싹한 게, 등골이 오싹한데, 등골이 오싹한데, 혹시 야마모토라고 아세요? 혹시 야마모토라고 아세요? 모르시죠? 모르시죠? 혹시나 해서 여쭤보는 거, 혹시나 해서. 나중에 제가 그분 폰을, 그분 앱을 한번 들어가 볼 생각이에요. 뭔가 기분이 썩 좋지 않은데. 일단 하겠습니다. 아살 연대기가 드라마로 나온다고 합니다. 혹시 발렐님 혹시 궁금한 말씀 물어보세요. 발렐님? 드라마로 나온다고 합니다. 이미 많은 고전 신화나 소설이 드라마의 소재가, 우리나라 시청자들은 드라마를 좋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드라마화 되지 않은 고전 소설이나 신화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한민족이 이야기를 풀어내는데 한민족의 상상력이 풍부하다는 것을 뜻합니다. 한국을 넘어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의 문화산업의 웹툰이나 웹소설은 그 이면에 뿌리 깊은 역사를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나 뭐뭐라고 창문이
첫 번째
뭐라고 한다.
이유로 들 수 있는 것은
이거 말한다. 누구라고 말해?
한류 문화입니다. 한류 문화의 연장선상에
이유 알지?
웹툰과 웹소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기소개할 때 뭐뭐라고 합니다 하면
아유, 어려워, 이씨. 다음 두 번째 이유로
존댓말, 이유의 존댓말.
우리나라의 기지를 들고 싶습니다. 역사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라백이 안녕.
이거에 겸손한 말이 그래서 우리 배우지 않았어요? 何々と申します. 뭐뭐라고 합니다. 자기소개할 때
네이버 웹툰 하고 있어. 네이버 웹툰 하고 있어. 네이버 웹툰 하고 있어 지금. 별걸 다 하지, 그치? 이거 다 했고. 근데 거의 다 끝났어, 라베가. 정리를 하면
と言います. 입니다만
일단은 미리내 운동을 하면서 미리내 운동 속에 있는 캐릭터를 여러 가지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을 목격했다. 그거를 네이버 웹툰 IP 비즈니스에 연결시켰어요. 거긴 자소 많아 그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비즈니스 직무인데 뭐냐면 그런 거. 그 패션왕 영화화하는 거. 뭐 그런 거 있잖아. 그 웹툰 원작을 2차 저작물 비즈니스로 만드는 거 있잖아. 그쪽이야, 그쪽. 2번 어쨌든 그래서 미리내 운동을 통해 활약했던 미리내란 캐릭터를 가지고 여러 가지 내가 2차 저작물 시장의 가능성을 봤다. 그거를 지금 접목시켜 봤고요. 두 번째는 웹툰 웹소설 원작을 필요로 하는 내가 별걸 다 하죠, 그쵸? 우리나라 기질, 스토리텔링 잘하는 우리나라 사람들, 그리고 한류 문화 연장선상에 웹툰과 웹소설이 있다는 얘기를 써봤어요. 우리나라의 과거와 미래, 과거와 현재, 우리나라 과거와 현재, 미래까지, 미래 속에, 미래에 답이 있다. <laughs> 아베가 잠깐 놀러와줘서 고마워. 나 이제 종료하고 저기 바라라 갈 거야. 바라라 갈 거야. 바라라 갈 거야. 바라라 갈 거야. 고생했어. 나 잠깐 하는 거 알잖아. 뭐 이렇게 오래 하냐. 뭐 이렇게 오래 하냐. 안녕. 아이씨, 뿌연해. 꺼야겠다. 안녕.